开始了，시작할게요。
这个是已经开始了。
嗯。哇！新年快乐！哦哦，对。
한번 뛰어보세요.
<laughs> 뛰어보세요. 뛰어보세요. 저희가 따라갈게요. 뛰어보세요. 어, 어, 저, 저, 어, 마야. 没话，嗯。
아, 정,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라입니다. 이십삼 년을 일주일 정도 남겨놓은 상태에서 처음으로 영상으로 여러분께 늦게나마 인사드립니다. 제가 처음에 유튜브에 영화 감상평을 올린 게 팔월 이일인데요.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사 개월이라는 시간도 흐르고 어디에 광고나 홍보도 하지 않았는데 벌써 백오십 명이나 되는 분들이 구독도 해주시고 영상에 대한 응원이나 다양한 의견을 주셔서, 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에너지를 얻어 일상을 더 힘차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십이월 한 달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음, 이거보다 더 안 좋은 상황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궁지에 몰렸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고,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 안개 속을 나아가는 느낌을 받기도 했습니다. 어, 그렇게 계속 뒤로 밀려나는 느낌이 들다가도, 음, 예상치 못한 칭찬이나 명예, 금전적인 보상 등, 어, 시간이 지나서 다시 나에게 돌아오는 그런 결과물들을 마주하면서, 어, 인생이 항상 오르막길이나 내리막길만 있는 건 아니고 슬프고 외로운 순간을 이겨낼 수 있는 적절한 행복과 행복한 순간이 소중하게 느껴질 수 있는 적절한 불행이 파도처럼 저에게 다가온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저에게 행복한 이십삼 년을 선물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이십사 년도 쫀득쫀득하고 향긋 달달한 젤라또처럼 맛있고 행복한 일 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연휴도 행복하세요.